어서 오세요. 고객님, 저희 카페에서 반려견은 출입이 불가능하세요.
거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반려견 출입금지 픽토그램. 안내견도 포함될까요? 장애인복지법 제40조 3항에 따르면 보조견을 동반한 장애인이 대중교통, 공공장소, 식당 등을 출입할 때 거부해서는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국민생각함과 LOUD는 제안합니다. 안내견만 픽토그램. 반려견 출입금지 대신 안내견만 출입이라는 메시지로 변경해보는 것입니다.
어서 오세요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